얘기를 하고 조두순이 오늘 출소를 해서 그 안산 보호급제소까지 갖고 있고 뭐 이런 과정 일련의 이제 유튜버랑 이런 걸 봤어요. 그런데 그냥 진짜 너무 참담하네요. 네, 너무 참담해요. 이게 대한민국의 수준인가 싶어요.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선 조두순에 대해서 얘기하면 조두순이 뭐 전과가 되게 많죠. 그리고 정말 어, 인간으로서는 정말 쓰레기가 맞아요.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인간으로서는 쓰레기가 맞고 정말 그런 사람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에 해악을 끼친다. 그런 애는 차라리 죽는 게 낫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거는 반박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조두순의 출소에 대해서 얘기하고 욕하는 사람들의 면면을 보면 과연 저들이 조두순을 욕할 자격이 있나? 그리고 저들이 저 사람들이 말하는 저 조두순을 뭐 어떻게 처리하고 한다는 게 도대체 합리적인 것인가? 그런 의문을 자꾸 가지게 돼요. 조두순은 그 어린 친구를 강간을 했고 그 강간 때문에 인해서 어린 친구 장기가 파열돼서 뭐 평생 오줌 주머니를 밖에 차고 다녀야 되는 거 정말 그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든 정말 인간 쓰레기를 맞아요. 그거를 반박 생각은 없어요. 인간 쓰레기를 먹고 그래서 인간 쓰레기를 먹고 그래서 그런데 그 사람을 판사가 이제 뭐 술이 취했다, 심신미약이 그 이유로 뭐 십이 년으로 감형을 해줬죠. 그냥 더 컸, 형이 컸는데 그래서 그 십이 년의 형량을 다 채우고 나왔어요. 십이 년의 형량을 다 채우고 나올 때쯤 되니까 사람들이 조두순에 대해서 막 욕을 하고 저거는 저 새끼는 내가 가만 안 두겠다 그러면서 속칭 자경단이라고 하죠. 스스로 자기들이 어떤 범죄자를 처벌하는 그런 자경단이 되겠다고 방송에서 어그로를 끌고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결국 상황이 경찰이 조두순을 에스코트할 수밖에 없고 조두순을 보호할 수밖에 없는 걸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걔네들은 도-, 경찰을 욕을 하죠. 응? 우리 혈세 받아, 받아 처먹어놓고 저렇게 인간 쓰레기를 보호하느냐. 언뜻 들으면은 사람들이 혹할 수 있는 얘기죠. 근데 조금만 생각해보면 말도 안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범죄자 역시 대한민국 국민이고요. 그리고 그 국민이, 어, 누군가에게, 타인에게 대해서, 어, 테, 타인이 테러를 한다는 그런, 그런 상황이 인지가 됐을 때 보호하는 게 맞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조두순에 대해서 그 테러 예, 예고를 했었고, 그렇기 때문에 경찰은 조두순을 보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한마디로 얘기하면 걔네들이 그렇게 조두순을 가만 안 두겠다고 얘기 안 했으면 경찰이 걔네를 보호할 수, 보호할 필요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지네가 그 상황을 만들어 놓고 지네가 그거를 욕, 공격을 해요. 앞뒤가 맞는 얘기죠. 진짜 광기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저 잘한다 잘한다 외치는 사람이 더 많아요. 물론 그 방송 보다 보면 몇 명은 그런 얘기를 해요. 합리적으로 야, 조두순 같이 하고 나왔는데 저거 욕해서 뭐하냐. 니네가 하는 사람 사는 뭐하냐. 그리고 가서 때리지도 않고 그냥 가서 뭐 쇼해서 뭐하냐. 그런 사람 가끔씩 있어. 근데 소수 의견이죠. 대다수는 조두순 가서 욕하는 사람은 칭찬하고 아 이래야지 정말 나라 제대로 된다. 나라 바로 선다. 법치국가에서 법대로 했는데 그게 법을 무시하고 자기 개인의 감정으로 개인의 사적인 감정으로 그게 잘못됐다라고 따지면서 그거를 무시하고 공격하는 건 잘한다고 정의가 실현됐다고 얘기를 해요. 무슨 정의예요 이게?
무슨 정의예요? 물론 이제 좌파들이나 뭐 이런 애들 있잖아요. 생각 없는 애들, 젊은 애들 이런 그런 얘기하는 거 이해를 해. 왜? 걔네들이 어차피 개념도 없고 생각도 없고 하니까. 근데 최소한 보수 하면 법을 중시하고 법치주의를 중시하고, 네? 법을 존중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보니까 정원이도 지금 가서 뭐 조두순 자살해, 자살해, 자결해 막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저는 그 조두순을 찾아갔던 사람들 중에 뭐, 뭐 다 그건 모르겠지만 몇 명 있어요 지금. 제가 눈을 이상하게 밟히는 사람들. 조폭생활 하는 새끼가 조두순 가만 안 두겠다고 쫓아가서 저런 인간 쓰레기를 죽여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해요. 조폭이. 존재 자체가, 존재 자체가 사회 악이 조폭이. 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리고 일반인들한테 전화해갖고 막 시비 걸고 시비 털고 막 이런 말도 안 되는 콘텐츠 하는 분들이 가서 조두순을 가만 안 두겠다고 같이 가서 막 욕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백미는 그, 그놈이죠. 여자를 자살, 어린 여자를 자살시켜놓고, 네? 자기보다 한참 어린 여자를 자살시켜놓고 자살하게 만들어놓고 어린 여자를 강간했던 조두순 욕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그놈한테 그런 자격을 줬죠? 자기가 저놈보다는 도덕적 잣대가 좀 우위에 있다고 다른 사람을 비하하고 다른 사람을 욕하고 다른 사람을 미친 듯이 공격하고 그런 집단 관계를 부리면서 그게 정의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걸 정의라고 생각하고 그게 정의다라고 외치는 그 사람들이 과연 제정신인가요? 아니요, 그 제정신이 아니라 미친놈들이에요. 미친놈이고 개념이 없고 집단의 관계에 휩쓸렸고 자기가 뭘 말하고 있는지 모르는 거죠. 예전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런 경우. 예전에 그 예전에는 사람들이 막 민식이 민식이 그 사망 민식 민식이를 죽인 죽인 거라보다는 민식이를 이제 실수로 이제 죽게 만든 그 운전자를 미친 듯이 욕했죠. 근데 아, 진실 알고 보니까 그 운전자가 잘못한 게 없어요. 사람 한 사람은 쓰레기 만드는 건 순식간이죠. 대한민국의 미개함이 드러나는 게 예전 채선당 사건. 그 채선당 그 업주는 그 가게를 망했죠. 근데 마녀사냥으로 미친 듯이 해버렸죠. 조두순, 뭐 저는 솔직히 조두순을 보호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옹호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그 사람 인간 쓰레기니까. 근데 도대체 누가 범죄를 저질렀고 형량을 다 치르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게 법치국가에서 기본적으로 지켜져야 되는 얘기잖아요. 저는 오늘 대한민국의, 대한민국이 아니죠. 대한민국도 아니죠. 대한 큰 회사로 있어요. 오늘, 오늘 소한민국의 민낯을 본 것 같아요. 거기에서 진짜. 근데 여러분 저 궁금한 게 조두순이 그렇게 인간 쓰레기인 거 맞는데 그러면 조두순보다 더한 사람은요? 사람 죽인 사람은요? 조두순은 특수 강간인가? 강간, 강간죄가 성립하잖아요. 조두순은 강간죄잖아요. 그러면 살인했던 사람은요? 살인했던 사람들 더 많이 있고 그 사람들한테 다 찾아가서 그렇게 할 건가요? 지금은 조두순 가만히 둘 수 없다라고 얘기한 사람들은 그래. 그러면 조두순보다 더한 사람들 나올 때마다 가서 찾아가서 그렇게 할 건가요?
응? 왜, 왜는 미치겠냐? 저 미친 미친 개지, 개지를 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건데 왜 얘기하면 안 돼요? 집단 광기죠. 그 집단 광기에서 저 제가 그 휩쓸려야 돼요? 아니요, 저는 그런 거 싫어요. 다시 한번 말하자면 조두순, 조두순을 욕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경찰 욕하는 사람들. 경찰은